안녕하세요. 헬쑥의 운동여정 바디 프로필까지. 안녕. 헬스 여행을 떠나고 있어요. 중간에 식단을 쌓았어요. 여기 보시면 닭가슴살도 보이고요. 중간에 휴게소에 들려가지고요. 식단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은 바코드를 먼저 찍고요. 닭가슴살, 감자, 김치를 먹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숙소에 도착했어요. 지하 1층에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었는데 그 안이 무슨 바디 프로필 세트장처럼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서 기분이 참 좋았어요. 짐을 풀고 헬스장에 가서 열심히 하체 운동을 했어요. 무게도 다루고 와우! 점핑 스쿼트는 역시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 하체 운동을 다 끝내고 나서 레몬핏이란 헬스장 안에 태닝 기기가 있어서 편하게 태닝을 할 수 있었어요. 태닝이 다 끝난 후에 여유분 식단 재료를 사려고 마트에 왔어요. 오늘 저녁 때는요, 햇반에 밥 먹으려고요. 바나나도 사고 닭가슴살도 샀어요. 바나나는요, 새벽에 너무 배고파서 잠을 못 잘 때 반 개 정도 먹고 자려고요. 휴식하러 갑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등 운동을 했어요. 집중해서 열심히 했죠. 바디 프로필이 예쁘게 나와야 하니깐요. 그리고 하체 운동도 꾸준히 했어요. 가면 갈수록 강도는 계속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무게는 아니지만 좀 더 집중해서 열심히 하려 했고, 그리고 문제인 등살이요. 등살이 조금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요. 열심히 등 운동을 했습니다. 이날은 어깨가요, 상태가 좋아서 한번 찍어봤어요. 바디 프로필 찍기 3일 전이에요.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하러 저는 산으로 갑니다. 날씨가 이날 되게 추웠어요. 추웠지만 그래도 좀 걸어야지 살이 좀 더 잘 빠질 것 같아서요. 공복 유산소가 끝나고요. 저는 이제 마트에 왔어요. 마트에 와서 저는 사야 할 게, 사과, 그리고 오이맛 고추, 그리고 계란을 사러 왔어요. 여기 사과가 있네요. 사과는 작은 게 더 맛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사과는 좀 작은 걸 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침에 사과 반쪽씩 먹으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는 오이맛 고추를 사러 갑니다.
야채 코너를 지나서요. 여러 가지 야채가 있는데 저는 오이맛 고추를 되게 좋아해요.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오이맛 풋고추를 사고 이동해서 계란을 사러 갑니다. 계란은 제가 중간중간에 너무 배고플 때 간식으로 먹어요. 노른자까지 먹는 건 아니고요. 계란 흰자만 먹어요. 평상시에는요, 일주일에 한 번은 계란 한 판씩을 샀었어요. 근데 이번에는요, 계란을 세 판을 사려 합니다. 먹다 보면 조금 많이 먹는 편이어가지고요. 좀 없으면 또 불안하고 그래서 넉넉하게 사려 해요. 그렇다고 일주일에 계란 세 판을 다 먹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요. 아시겠죠? 한 판, 두 판, 세 판을 삽니다. 저는 계란 흰자만 먹는 거예요. 저번보다 다이어트가 더 돼서 기분 좋아서 비키니도 입어보았어요. 드디어 두둥 바디 프로필 찍기 하루 전날이에요. 아침부터 저는, 아침이 아니죠. 새벽이죠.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마트에 가가지고요. 지금 커피를 사려 해요. 지연이를 만나서 같이 공복 유산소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커피도 웬만하면 저칼로리를 먹으려고 해서요. 계속 커피를 고르고 있는 거예요. 칼로리가 낮은 게 있었거든요. 8칼로리인가 10칼로리짜리가 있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아, 이거다. 이게 8칼로리인가 될 거예요. 맞을걸요? 아니다. 4칼로리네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더라고요. 진하지 않고. 자, 이제 그걸 사가지고 저는 지연이를 만나러 갑니다. 저기 멀리 지연이가 있네요. 저를 보는데 카메라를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를 찍는지 자기를 찍는지 모르니까 선생님 지금 누구를 찍어요? 그러면서 신이 났어요. 자, 등산을 하러 올라갑니다. 가면서 선생님이 오나 안 오나 쳐다보네요.
자, 지연이가 앞장서서 걸어가고 있어요. 작년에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고요. 그리고 한 4월 달 정도에 바디 프로필 찍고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 있다가 대회를 나갈 예정이에요. 지연이랑 저랑은요, 집이 가까워요. 그래서 가끔씩 새벽에 6시 또는 7시에 공복 등산을 자주 같이 해요. 서로 등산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체력도 길러지고요. 짜잔! 여기는 UV 바디 프로필 현장이에요. 어저께 공복 등산을 해서 그런지 다이어트가 좀 더 잘 됐어요. 여러 가지 컨셉을 잡고 사진을 찍었답니다. 자, 이제 어때요? 멋있죠? 멋있고 예쁘게 잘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열심히 운동한 만큼 근육 라인을 너무너무 이쁘게 잘 살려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자, 이제 복근을 장착을 하고 먹기 시작했습니다. 쇠고기 덮밥도 먹고요. 짬뽕도 먹고요. 그리고 초밥도 먹고 또 디저트도 먹었어요. 영지가 줄 서서 디저트도 사왔고요. 그리고 초밥도 쇠고기 덮밥도 준비를 해가지고 와가지고요. 감동이었고 고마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바디 프로필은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어졌고 여러분도 다이어트 성공하세요.